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입니다. 여기는 방콕입니다. 저는 처음 방콕에 와서 되게 놀랐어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동남아시아의 그런 이미지랑은 완전 다른 그런 곳이었거든요. 이번 비디오는 어, 이 도시에 처음 온 사람들이 놀라게 되는 방콕의 특정한 요소들에 대한 것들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놀라는 건 방콕 시내의 거대한 쇼핑몰들에 대해서입니다. 카오산을 제외하고 여행객들이 많이 머무는 지역은 특히나요. 아속의 터미널 이십일은 작은 편입니다. 옆 동네 프롬퐁의 엠쿼티어, 엠포리움은 아예 비티에스를 사이에 끼고 우뚝 서있죠. 사이암은 더더 하고요. 일단 엄청난 규모의 센트럴월드, 그리고 사이암 센터와 스퀘어, 파라곤의 삼총사. 여기서 파라곤은 다른 쇼핑몰들이랑 묵기 애매할 정도로 고급지죠. 에르메스, 까르띠에, 샤넬 같은 명품 매장들의 롤스로이스, 벤틀리, 애스턴 마틴, 포르쉐 같은 고급차 매장까지 무려 쇼핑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쇼핑몰에 대한 감탄은 짜오프라야 강변의 아이콘 사이암에서 절정에 달하게 됩니다. 파라곤이 그냥 비싸고 화려한 쇼핑몰이라면은 가서 아 되게 돈 많은 사람 많구나 이런 쇼핑몰이라면은 아이콘 사이암은 와 이런 쇼핑몰이 있었어 하는 그런 느낌. 단순하게 비싸고 화려한 쇼핑몰을 넘어섰다 이런 거죠. 외관도 화려한데 그라운드 플로어에 쑥 사이암이라는 태국 전통 스타일을 쇼핑몰에 적용한 부분에서는 특히나 감탄이 나오고요. 한국의 최신 쇼핑몰인 더 현대도 예쁘지만 이런 충격은 못 받았어요. 두 번째는 정말 쇼핑몰이 많다는 거예요. 곳곳에. 서울의 백화점이 어, 태국의 쇼핑몰이랑 비견될 만한데 서울에도 백화점 꽤 많죠. 서울 서부로 보면은 롯데, 관악, 영등포, 김포공항, 신세계 영등포, 현대, 여의도랑 신촌이랑 목동 뭐 등등. 근데 방콕에는 이걸 넘어서 그냥 당산, 마곡, 홍대, 마포, 공덕 이런 대부분의 번화가, 부도심마다 백화점이 하나씩 더 들어가 있는 느낌? 낮에 너무 더워서 자연스럽게 야시장 문화가 발달한 동남아인데 사람들은 낮에도 쾌적하게 놀고 싶잖아요. 그 욕구를 가장 잘 해결해주는 곳이 바로 쇼핑몰입니다. 이런 쇼핑몰은 태국 사람들의 삶에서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담인데요. 로컬의 기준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카오산 로드보다는 이런 방콕에 있는 쇼핑몰들이 훨씬 더 로컬적인 공간이라 생각해요. 얼마나 현지 사람들의 삶에 가깝냐에 따지자면요. 왜 이러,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어, 우리나라 중심에, 서울의 중심에 있는 명동, 사람 겁나게 많은데 명동에 있는 노점 되게 많은 곳이 로컬스럽냐 아니면 영등포에 있는 쇼핑몰이 더 로컬스럽냐 하면은 타임스퀘어가 더 로컬적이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 명동 거기 가서 안 놀고 쇼핑몰에 가서 노니까. 그거랑 여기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물론 지역에 따라 다르겠죠. 음, 아속이라던가 프롬퐁이라던가 이쪽은 애초에 어, 외국인 고객을 상정하고 만들어진 쇼핑몰들이니까 만약에 이런 쇼핑몰에 와서 아, 여기 진짜 외국인밖에 없네 하고 실망을 하셨다면은 조금 이름이 덜 알려진 외곽에 있는 다른 부도심에 있는 쇼핑몰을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거기는 진짜 태국 사람 비율이 더 높으니까. 어, 쇼핑몰이 태국 사람들 삶에 차지하는 비중을 조금이나마 관찰할 수 있겠죠. 로컬스러운 거.
방콕의 고급 건물들은 서울 신축들에 안 밀리게 잘 빠졌어요. 특히 고급 주거지인 프롬퐁, 통로 이쪽 수쿰윗 지역으로 가면요. 비티에스 탈 때마다 와, 콘도 이러면서 감탄하게 되죠. 태국의 멋진 콘도들은 되게 한 동짜리인데 디자인이 정말 멋있거든요. 근데 그런 멋진 쇼핑몰, 콘도, 오피스, 호텔이 보이는 하늘, 스카이라인 참 멋있는데 고개를 내려보면 좀 다른 게 보이죠. 낡고 좁은 건물들. 거의 다 개발이 된 통로 이쪽은 좀 덜한데 여기보다 그래도 골목골목 뭔가 좀 낡은 티가 나는 동네가 되게 많아요. 길거리를 점령하는 노점들과 맞물려서 와, 부자랑 외국인 이용하는 건물은 이렇게 화려한데 밑에는 난리도 아니구나, 빈부격차 개쩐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죠.
근데 방콕을 돌아다녀 보면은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건물들은 아주 양호한 축에 속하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일단은 여기가 열대지방이니까 워낙 습도도 높고 비도 많이 오고 하는 지역이니까 뭐 페인트나 건물 외관이 쉽게 노후화되는 거야 어쩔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런 데서 막 일 년마다 이 년마다 페인트를 새로 칠하면서 살 것도 아니니까 그런 거 감안하면은 뭐 나름 나쁘지 않아요. 진짜 이제 어, 상, 상태가 안 좋은 주거지들은 여행객들이 잘 안 가는 지역에 있죠. 운하를 비롯해서 짜오프라야 강으로 빠지는 수로 근처에 있는 집들, 무허가, 무허가 주거지들, 클랑떠이 시장 쪽에 있는 방콕 최대 슬럼가 이런 곳들, 보통 여행객들 동선에 벗어나 있어서 잘 눈에 띄일 일은 없겠지만은 그런 곳은 어, 진짜 상태가 안 좋아요. 여기는 건물마다 주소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주거 등록을 할 수가 있고 사업 장사도 할 수 있고 택배도 받고 다 할 수 있는데 그런 곳은 아예 어, 없는 건물이니까, 실제로는 있지만 법적으로는 없는 건물이니까 어, 몇 개월, 뭐 콩깨네 올해는 아니지만 그래도 몇 개월 있었잖아요. 지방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는 이제 서민의 삶이면은 지방에서의 삶이 지방 도시에서의 삶이 방콕보다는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서울에서 생활비로는 지방 가면은 훨씬 어, 풍, 여유롭게 살 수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태국에서는 그게 해당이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워낙 방콕이 워낙 이제 큰 도시고 지방에는 그런 좀 뭔가 큰 도시가 없다 보니까 지방 가면은 다 읍내 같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런 뭔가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은 방콕으로 다 가버리고 이제 지방에는 건덕지가 있는 사람만 남았죠. 자기 어, 본가가 뭔가 벌어먹을 건덕지가 있는 사람들, 아예 가족 집이, 가족이 사는 이제 월세 안 내도 되는 집이 있어서 주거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거나, 아니면 거기서 자영업을 한다거나, 필수적 그래도 있는 직장에 산다거나, 그런 게 없는 힘든 사람들은 다 어, 방콕으로 와서 많은 수는 슬럼으로 가게 되었고요. 이런 거를 보고 느끼면서 복잡 미묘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는 짜오프라야 강입니다. 방콕, 아니 태국을 대표하는 강이에요. 한국에는 한강이, 중국에는 황하랑 양쯔강이 있으면 태국에는 짜오프라야 강이 있습니다. 여기 야경이 유명하고 또 주변에 관광지도 많고 비싼 호텔도 많아서 방콕 여행 오면은 꼭 한 번은 지나가게 되죠. 근데 여기 처음 보면은 에이? 강물색이 왜 이래? 하실 거예요. 누런색, 어두운 색, 우리가 생각하는 푸른 강물색이 아니죠. 하류라서 그런가 하기에는 한강의 하류를 가도 낙동강 하류를 가도 색이 안 이렇거든요. 유럽의 라인강이나 뉴욕의 허드슨강도 안 이렇고요. 방콕이 대도시라 오염돼서 그런가? 하면 그것도 아닌 게 또 짜오프라야 강이 시작되는 상류까지도 가봤는데 거기는 주변에 도시가 안 커서 뭐 오염될 건덕지도 없거든요. 근데도 이거랑 비슷합니다. 진짜 깨끗한 물을 보려면은 더 북쪽 산지까지 가야 돼요. 또 태국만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 동남아시아 최대의 국제하천 메콩강, 미얀마의 젖줄인 이라와디강, 또 여긴 아니지만 비슷하게 열대 인도 남부인 콜리담강, 전부 짜오프라야강과 비슷한 흑빛을 띱니다.
바위로 된 산속은 아니런데 평야로 나오면 물 색깔이 다 이렇게 변한다. 열대에서. 저는 흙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요. 열대 지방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적색토, laterite 토양이에요.
Laterite 토양은 산화 성분이 많은 토양입니다. 영양분이 적어서 농업에 불리하죠. 이런 척박한 토양과 추위가 없어서 병충해도 사라지지 않는 더운 기후, 이 두 가지가 맞물린 것이 근대 농업기술이 보급되기 전까지 열대 지방 인구가 적었던 원인입니다. 또 동남아시아의 여러 사원들이 붉은 벽돌로 된 이유기도 하고요.
물론 추측입니다. 이게 확실한 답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 왜 이런 색이 나타날까에 대한 그냥 제 생각이에요.
실제로 황화가 되게 진흙이 많이 섞여서 물을 퍼보면은 흙 비율이 엄청난데, 여기 동남아시아 열대 지방은 물 색깔은 진하지만은 물이 그렇게 어 물에 진흙이 그렇게 많이 섞여 있는 편은 아니잖아요. 흙이 물에 조금 섞인다 쳐도 그 색을 방할 그 색이 강한 적색토라면, 그리고 강 바닥에도 적색토가 깔려 있어서 좀 온대 지방의 토양이랑 빛을 반사하는 환경이 다르다면 꽤 그럴듯하지 않나요? <laughs> 어쨌든 동남아시아 이 방콕에 처음 와서 짜오프라야 강이 워낙 유명하게 왔었는데 물 색깔이 참 놀라워졌습니다. 그리고 오래 있으면서 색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내 한국의 푸른 강이 그리워졌고요.
방콕 사진하면 나오는 것들은 되게 짜오프라야 강의 멋진 사원들과 빌딩을 보여주거나 멀리서 잡은 스카이라인을 보여주거나 이런 게 많죠. 길거리 하면은 보통 카오산로드를 보여주고, 하지만 보통 여행자들이 방콕 시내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건 만약에 카오산로드로 바로 싸서 거기에만 있는 게 아닌 이상에는 아마 하늘을 가로막고 있는 이 비티에스 스카이트레인 고가철도일 거예요. 여행을 계획할 때 숙소는 대부분 교통이 편리한 비티에스 주변으로 잡게 될 테니까. 하늘을 가리는 고가철도가 때로는 답답합니다. 땅에는 온통 그늘이 져 있거든요. 또 콘크리트가 빨리 지저분해지잖아요. 이렇게 인도를 막아서 걷기 불편한 건 덤이고요. 근데 또 멀리서 혹은 위에서 보면은 멋있어요. 비티에스 열차들이 또 wrapping이 되게 화려하단 말이에요. 되게 경치란 게 처음 볼 땐 멋있지만은 결국에는 멈춰있는 거라 보다 보면 단조로운 느낌이 들기 마련인데 몇 분마다 알록달록한 열차가 지나가니까 꼭, 꼭 레고 도시의 미니어처 열차 보는 느낌이 나죠. 저는 처음에 일본과 태국의 관계가 되게 깊으니까 이게 도쿄의 야마노테선을 벤치마킹한 줄 알았거든요. 지상 노선이고 또 상징 색도 초록색 계열이고, 근데 그게 아니라 의외로 벤치마킹 대상은 밴쿠버 도시철도였습니다. 혹시나 밴쿠버나 방콕을 둘 다 갈 일이 생긴다면은 비교하는 것도 재밌겠죠.
이렇게 어, 인상이 깊은 이유는 평소에 생각하는 이미지랑 평소에 동남아 하면 생각나는 도시 이미지랑 좀 안 어울려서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워낙 여행객들이 많이 가는 부분에는 다 이 비티에스가 지나가서 더 인상이 깊게 남는 거겠죠. 진짜 원도심에 해당하는 카오산 왕궁, 차이나타운 이쪽 빼고는 거의 모든 구간을 비티에스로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진짜 이런 고가철도가 비티에스가 지나가는 거는 방콕 전체를 통, 통틀어서 한 줌도 안 되는 작은 땅이지만은 저는 어 방콕의 길거리 하면은 이런 어두침침한 분위기가 제일 먼저 떠오르네요.
태국이 불교 국가란 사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도시를 구경하다 보면 저를 쉽게 만날 수 있죠. 특히 이쪽 원도심에 가까운 짜오프라야 강 쪽에서요. 그리고 또 길거리를 걷다 보면은 이런 쬐끄만 사원 같은 게 보일 거예요. 처음 보면은 뭐 꽃도 걸려있고 안에 조각상도 있고 사람들이 음식도 놓고 해서 와, 역시 불교 국가, 길에서도 부처님을 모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의외로 이건 불교에 관련된 게 아닙니다. 힌두교랑 태국의 토착신앙인 애니미즘이 결합된 거예요. 가까이 가서 보면 머리가 네 개. 이거는 힌두교의 창조신 브라흐마로 태국어로는 파품입니다. 이런 쬐끄만 사원은 산파품이라 부릅니다. 스피릿 하우스, 정령의 집 이런 느낌. 이렇게 가네샤가 있는 곳도 있어요. 브라흐마만큼 많진 않지만 또 힌두교 신이 아닌 일반 지역 수호신을 모신 곳도 있어요. 산파품 짜오티라고 합니다. 지역의 수호신 개념은 랑종을 보셨다면 조금은 익숙할지도요. 방콕 한복판 사이암까지 가면은 이런 산파품을 넘어서 아예 힌두교 사원이 세워져 있기도 하고요. 에라원 사원이나 센트럴월드 앞에 이런 사원요. 태국을 불교 국가로만 생각했을 때 이런 힌두교적 요소들은 참 이색적인 느낌이 듭니다.
또 그렇게 이런 힌두교적 요소들이 불교 속에 인, 불교 속으로 흡수된 형태가 아니라 그냥 힌두교 그 자체로 받아들여지는데 불교와 충돌이 없다는 것도 되게 이색적이었고요. 어, 관장하는 영역이 다른 그런 느낌이었어요. 개인의 행복이나 뭐 사소한 것들을 바라는 이런 좀 애니미즘이랑 결합된 힌두교적 요소들이랑 그게 아니라 되게 뭐 국가, 인생 전체 이런 큰 요소들로 받아들여지는 불, 불교라고 해야 되나? 물론 당연히 이런 제대로 된 힌두교 사원에서는 어, 잘 나가는 힌두교 신들을 모시는 걸 당연하겠지만은 해주는 게 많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일반적인 쌈파품에도 브라흐마나 브라흐마나 가네샤가 많은 이유는 아무래도 무난하기 때문이겠죠. 만약에 서울에 제가 사는 영등포구 양평동에 양평동 신이 있다고 해도 지역 신을 뭐 송파구나 은평구 이렇게 멀리 떨어진 아니면 부산 이런 데서 모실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좀 그렇게 전국구로 따지려면은 이순신이라던가 이런 무신들은 돼야 이제 전국구로 통하는 거죠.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새로 건물 짓는데 빌딩 올리는데 이야기 뭐 딱히 뭐 모실 만한 어, 모실 만한 신 이게 없으면은 무난하게 힌두교에서 건너오고 해줄 게 많은 브라흐마나 가네샤를 모신다. 이 외에도 몇 가지 요소들이 있었어요. 어, 그 가게 교통체증이라던가 아니면은 길거리에 다니는 워킹걸들이라던가 마사지 가게라던가. 근데 아무래도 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에 비하면은 뭔가 좀 임팩트가 모자라더라고요. 이번 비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공사.